5번 점 4, 마이너스 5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점이 직선 위에 있을 때 상수 a 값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. 일단 요 점이라고 하는 요 부분까지 1번으로 해서 풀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직선 위에 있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두 번째 풀이를 한 후에 상수 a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4, 마이너스 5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이동한 거죠. 점은 그대로 계산하라 그랬어요. 4 마이너스 2 하게 되면 2, 마이너스 5 플러스 4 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1. 점 이동한 것이 2, 마이너스 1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직선이 있는데 요게 직선의 방정식이죠. 그것을 여기에 2, 마이너스 1을 지나가는 거니까 그대로 대입하겠습니다. 그러면 x 대신에 2, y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되겠죠? 그게 두 번째 식이 되는 거예요. 대입하면 2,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또 하니까 플러스 a가 되고요. 플러스 3은 0이 되겠네요. 그러면 a는 5고 이항하면 마이너스 5. 정답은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.